안녕하십니까? 성장인문학 CEO 토요편지입니다. 토요편지는 매주 토요일 CEO들과 소통하려는 인문학 아티스트 둔재 박영희님의 성장통 이야기입니다. 2004년 4월 24일 시작하여 19년 동안 계속된 은근과 끈기의 토요편지는 1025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1년 전 토요편지를 소개합니다. CEO 토요편지 제971호. 우리 인간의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이며 그 선택 속에서 우리는 일과 쉼의 균형을 찾아야 한다. 이 균형은 단순히 시간을 나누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이러한 균형을 어떻게 이루어낼 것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공하는 고사가 있다. 이장지도다. 이 개념은 이완과 긴장의 법칙으로 해석되며 인간의 삶에서 여유로운 이완과 팽팽한 긴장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한다는 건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이다. 일을 통해 우리는 생계를 유지하고 자기 실현을 이루며 사회와 연결된다. 그러나 과도한 업무는 피로와 스트레스, 번아웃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하고 다른 중요한 부분들을 소홀히 하게 만든다. 반면 쉼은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을 되찾게 하며 자신을 되돌아보고 창의력을 회복할 기회를 제공한다. 또한 쉼을 통해 인간관계를 돌보고 삶의 전반적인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러나 과도한 쉼은 나태함으로 이어져 자기 발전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 따라서 일과 쉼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제33회 프랑스 올림픽에서 5관왕을 달성한 김우진 선수는 발시의 기본인 영혼의 평정을 유지하기 위하여 일과 쉼의 균형을 이해하고 적극 실천한 대표적인 사례다. 상남자 김우진은 집중할 때와 쉴 때를 명확히 구분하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훈련에 몰두하는 시간과 마음을 편안히 하는 시간을 철저히 분리하여 관리했다. 이를 통해 신궁 김우진 선수는 모든 시합과 경기에서 흔들림 없는 정신력과 육체적 준비를 갖출 수 있었고 대한민국 올림픽 역사에서 빛나는 금자탑 전인미답의 경이적인 성과를 이루었다.
그는 쉬는 것도 훈련의 일부라며 쉼이 단순한 보상이 아닌 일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임을 강조했다. 또한 파울로 코엘료의 소설 아처에서 나오는 궁사의 말처럼 늘 팽팽하게 긴장해 있는 활은 힘을 잃기 마련이다. 활에게 무위의 시간을 주어야만 그 힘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듯이 우리도 적절한 쉼을 통해 더욱 강력한 성과를 낼 수 있다. 이처럼 2장 지도는 일과 쉼의 균형을 통해 삶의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제시한다. 서양에서도 이와 같은 철학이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왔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몸에 깃든다는 말로 몸과 마음의 균형이 중요함을 강조했다. 이는 단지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적절한 쉼을 통해 정신적 건강을 돌보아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또한 서양의 많은 성공한 인물들이 이 균형의 중요성을 실천해왔다. 예를 들어 미국의 발명가이자 사업가인 헨리 포드는 하루 8시간 노동제를 도입하며 직원들의 쉼을 보장하는 동시에 생산성을 높였다. 그는 더 적은 시간 동안 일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며 쉼과 효율의 관계를 강조했다. 포드의 혁신적인 접근은 단지 생산성을 높인 것뿐만 아니라 노동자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일과 쉼의 균형은 개인의 삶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현대사회에서는 업무의 과중함과 스트레스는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 전체의 효율성을 저하시킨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직원들이 더 높은 생산성을 보여주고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된다고 한다. 따라서 조직 차원에서도 일과 쉼의 균형을 고려한 정책을 도입하는 것이 필요하다. 궁극적으로 삶의 균형을 맞추는 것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행복을 찾는 중요한 방법이다. 일과 쉼의 균형을 잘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며 사회 전체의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김우진 선수의 사례와 아처에서의 교훈, 그리고 세네카와 헨리 포드의 철학은 일과 쉼의 조화가 더 풍요롭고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임을 보여주고도 남는다.
행동 없는 기도는 활 없는 화살과 같다. 기도 없는 행동은 화살 없는 활과 같다. 엘라 필러 윌콕스의 이 말은 이완과 긴장의 도를 설명하고도 남는다. 이제야 모든 것이 대낮처럼 명료해졌다. 이장 지도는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중요한 철학이며 그 실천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일과 쉼의 균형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